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십일월 첫날 우리 영시대 팬분들을 위해서 또 하나의 선물이 전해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동안 티빙이나 쿠팡플레이 등 오티티 가입이 안 되어 있어서 보지 못했던 인 악토버 영상을 무료로 관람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임영님 영화 I am 히어로 더 스타디움이 삼십오만 관객과 백억 매출을 달성한 기적같은 기록 달성에 대한 축하 선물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케이블에서도 이번 기회를 통해 팬분들과 함께 기적같은 기록에 대한 기쁨을 나누려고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오늘 한 언론에서는 임영웅 인 악토버 케이블 브이오디에서 무료 시청 가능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는데요. 기사에서는 홈초이스의 십일월 프리미엄 무료관은 임영님의 인 악토버를 포함해 서울의 봄, 의형제 등 인기 영화가 대거 편성되었다면서 특히 홈초이스는 케이블 브이오디뿐만 아니라 케이블 가입자 전용인 브이오디 앱인 오초이스를 통해서도 해당 콘텐츠를 동시에 편성하며 편리하게 무료로 시청 가능하도록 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동안 오초이스 앱을 통해서 임영님의 인 악토버를 무료로 볼 수 있었지만 이제 케이블 가입자에 한해서 티비를 통해서도 임영님 영화 인 악토버를 무료로 볼 수 있게 되었네요. 한편 기사에서는 인 악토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주었는데요. 배우로 변신한 임영님의 데뷔작인 인 악토버는 정체불명의 전염병이 펴져서 황폐해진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주인공 영웅의 이야기를 담은 내용으로 임영님의 노래 온기 뮤직비디오의 풀 버전이라며 배우 안은진님과 현봉식님이 함께 출연해서 극에 몰입감을 더했고 삼십일 분간의 짧은 러닝타임이었지만 대부분을 임영님이 끌어가면서 자연스러우면서도 섬세한 표정 연기로 가득 채우며 안정적인 발성과 깊은 감정 연기에 큰 호평을 받은 작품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티빙이나 쿠팡을 통해서 보지 못했던 팬분들이나 다시 영화를 보고 싶은 팬분들이 케이블 티비에 가입되어 있다면 꼭 프리미엄 영화 무료관을 확인하셔서 임영님 영화를 감상하셔도 좋을 것 같다고 전했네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십일월 첫날 기분 좋은 무료 영화 관람 소식으로 시작해 그 밖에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님 관련 소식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기록 소식입니다. 임영님은 시월 이십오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집계된 시월 사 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일 위에 올랐는데요. 이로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백팔십팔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차트를 자세히 살펴보면 임영님은 총 삼십팔만 육천사백일 표를 얻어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이 위는 이찬원, 삼 위는 영탁님이 차지했네요. 한편 스타에 대한 실질적인 팬덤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에서도 임영님은 가장 많은 삼만 칠천칠백구십육 개를 받았는데 정말 강력한 힘을 제대로 보여주며 놀라운 아이돌 차트 존재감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한편 임영웅님은 스타 왕중왕 투표에서도 무려 백이십일 주 연속 기록을 세우면서 일 위에 올랐는데요. 이번 투표는 시월 이십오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진행되는데 총 십오만 이백이십팔 표를 얻어 일 위에 등극했습니다. 임영웅님에 이어서 이 위는 영탁, 삼 위는 이찬원님이 차지했네요. 스타 랭킹은 팬들이 직접 자신의 최애 스타에 투표해서 순위를 결정하는 랭킹 투표로 투표 결과 순위에 따라 스타에게 다양한 특전이 제공되는데요. 임영웅님은 전광판 특전을 받게 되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벅스 페이버릿 투표 소식입니다. 중앙일보가 벅스와 함께 만드는 케이팝 투표 서비스 벅스 페이버릿에서 진행한 시월 사 주차 투표 결과가 전해졌는데요. 임영웅님은 가을에 어울리는 최고의 감성 보이스를 뽑는 투표에서 일 위에 선정되었습니다. 해당 투표는 팬투표 팔십 퍼센트와 스트리밍 데이터 이십 퍼센트로 선정하는데요. 임영웅님은 팬투표 이십일만 팔천칠백오십팔 표와 스트리밍 삼 점 오 퍼센트로 총 이십팔 퍼센트의 지지를 받아 일 위로 뽑혔습니다. 한편 임영웅님에 이어서 이 위는 리베란테, 그리고 삼 위는 라포엠이 차지했네요. 이로써 임영웅님은 코엑스 미디어타워 대치방면 전광판 특전을 받게 되었는데요. 날짜는 십일월 이일부터 십오일까지 확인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페이버릿 투표는 중앙일보와 벅스가 협업을 해서 만든 케이팝 투표 서비스인데요. 매주 음원 순위와 인기 투표 순위를 기준으로 후보를 선정해서 다양한 투표를 진행하는데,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한 아티스트에게는 초대형 디지털 사이니지 신문 전면 광고, 벅스의 음악 큐레이션 브랜드인 에센셜 업로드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는 칼럼 소식입니다. 한 언론사는 누적 관객수 비티에스 압도, 극장가에서 입증된 임영웅의 힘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전했는데요. 임영웅의 영화 아이엠 히어로 더 스타디움의 누적 매출 백억 원 돌파와 N차 관람에 대한 내용을 분석하는 기사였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가수 임영웅이 지나가는 자리는 새로운 기록이 남는다면서 이번에는 극장에서 대기록을 달성했는데 공연 실황 영화 역대 일 위 흥행 기록이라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임영웅은 누적 매출 백억 원을 돌파했는데 최근 케이팝 그룹이나 인기 가수들의 공연 실황 영화가 꾸준히 제작되어서 개봉하고는 있지만 누적 매출액 백억 원 달성은 임영웅이 처음이라면서 막강한 팬덤을 보유한 임영웅의 저력이 음반업계와 공연을 넘어서 극장에서도 확인되었다고 전해주었네요. 팔월 이십팔일에 개봉한 임영웅 아이엠 히어로 더 스타디움은 지난 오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개최한 임영웅의 첫 스타디움 공연 현장을 담은 작품으로 당시 이틀 동안 열린 공연에 십만 명의 팬들이 찾았으며 그 생생한 현장을 기록한 이번 영화는 임영웅이 그동안 소화한 공연 가운데 가장 규모가 큰 스타디움 무대임은 물론 완벽한 콘서트를 위해서 힘을 모은 여러 스태프들의 모습과 임영웅의 인터뷰 등으로 구성돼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시월 이십구일까지 동원한 관객은 삼십오만 사천이백오십삼 명에 달했으며 사상 첫 매출 백억 원 돌파와 더불어 누적 관객 수로도 역대 공연 실황 영화 가운데 일 위에 오르는 기염을 표했다고 전해주었네요. 이는 지금까지 일 위였던 비티에스의 이천십구 년 일월에 공개한 영화 러브 유어셀프 인 서울이 동원한 삼십사만 이천삼백육십육 명의 기록을 오 년 만에 경신한 것이라고 전했는데, 실제로 공연 실황 영화가 누적 십만 명을 돌파하기도 어려운 상황에서 오직 임영웅님과 비티에스만 가능했던 기록이었고 이제는 임영웅님이 최고의 자리에 올랐다고 평가해 주었습니다. 한편 누적 관객보다 더 눈에 띄는 수치는 공연 실황 영화로는 사상 처음 누적 매출 백억 원을 달성한 부분이라며, 이는 같은 시기에 개봉한 다른 영화들의 수치와 비교하면 더욱더 눈에 띄는데, 지난 팔월 칠일에 개봉해서 지금까지 백이십만 명을 동원한 애니메이션 사랑의 하츄핑의 누적 매출은 약 백십억 원이며 백만 관객을 동원했지만 누적 매출에서는 임영웅의 공연 실황과 비슷한 수준이라는 점을 짚어주었습니다. 이는 임영웅 영화가 특수 개봉관 상영이 많아서 티켓 가격이 일반 영화보다 높게 책정된 결과로 판단할 수 있으며, 실제로 임영웅의 I am 히어로 더 스타디움은 멀티플렉스 극장 체인인 씨지브이에서 단독 개봉해 아이맥스 스크린과 스크린엑스 특수관에서 집중적으로 상영되어 가능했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이번 임영웅 I am 히어로 더 스타디움의 티켓 가격은 영화를 기다린 팬덤에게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 오히려 팬들은 아이맥스 상영관부터 먼저 예매를 시작하면서 특수관의 연이은 매진을 이끌었다며, 시월 이십구일 기준 영화관 입장권 통합 전산망에 따르면 임영웅의 I am 히어로 더 스타디움은 일반 상영관보다 아이맥스와 스크린엑스 특수관에서 더 많이 상영되었으며, 일반 상영은 삼십일 퍼센트, 나머지 육십구 퍼센트가 특수관 상영을 통해 관객을 만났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이번 놀라운 기록 달성에 시너지를 준 것은 다양한 배급사들의 이벤트가 효과적이었는데, 씨지브이 아이스콘은 영화 개봉에 맞춰 극장 주변과 서울 시내 곳곳에서 다양한 이벤트를 열고 팬들의 결집을 유도했으며, 전국 주요 씨지브이 극장을 활용해서 팬들이 직접 영화의 주인공처럼 즐기는 참여의 기회도 제공됐던 점이 큰 역할을 해주었다고 분석해 주었네요. 실제로 상영 기간 동안 서울 월드컵 경기장 공연 도중에 입은 의상을 전시하고 영화의 한 장면을 표현한 포토월 등을 배치해서 관객의 참여를 이끌어냈으며, 개봉 첫 주말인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일일까지 남산 서울타워의 조명을 이용해서 하늘색으로 점등하는 등 특급 이벤트도 화제를 모았는데, 임영웅의 팬덤인 영웅시대를 상징하는 하늘색으로 서울타워를 장식하고 영화 개봉을 자축하는 동시에 관심을 유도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됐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결집력이 막강한 영웅시대의 화력은 영화 개봉을 기념해서 곳곳에서 시도되는 다양한 이벤트를 기점으로 불이 붙었는데 여러 차례 반복을 해서 영화를 관람하는 N차 행렬도 이어졌으며 씨지브이 집계에 따르면 아이엠 히어로 더 스타디움이 개봉한 이후 시월 이십사일까지 극장에서 영화를 두 번 이상 본 관객의 비율은 십칠 점 삼 퍼센트이며 백 명 가운데 열일곱 명이 영화를 두 번 이상 봤다는 의미로 천만 흥행작들도 N차 비율이 십 퍼센트를 넘기기 어렵다는 현실을 고려하면 임영웅 영화의 성과가 아주 놀랍다고 전했습니다. 이처럼 보고 또 보는 팬들의 꾸준한 선택은 결국 재관람률을 높이고 누적 관객 및 누적 매출 상승까지 견인했는데 영화의 핵심 관객층은 임영웅의 팬덤인 영웅시대를 구성하는 오십 대 이상의 여성으로 영진위가 지난 십칠일에 발표한 구월 한국영화산업 결산 자료를 보면 임영웅 아이엠 히어로 더 스타디움에 대해 확실한 팬덤을 대상으로 한 영화의 기획이 정확하게 들어맞았다면서 기존 공연실황 영화가 십 대에서 삼십 대의 관객층을 중심으로 소구했다면 임영웅의 영화는 오십 대 이상 관객 비중이 높아서 특별관 이용 관객층이 중년층까지 확장된 사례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씨지브이 예매 분포에서도 확인되는데 삼십 일 기준 임영웅 아이엠 히어로 더 스타디움을 예매한 관객은 여성이 남성보다 압도적으로 높다고 보도해 주었네요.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임영웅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사랑의 콜센터에서 불렀던 내 마음 별과 같이 영상 조회수가 삼백만을 돌파했는데요. 해당 영상은 임영웅 유튜브 채널이 아닌 미스 미스터 트롯 채널에 올라온 영상입니다. 실제로 임영웅 유튜브 채널에 내 마음 별과 같이 영상은 조회수 팔백사십팔만 뷰를 돌파하고 있는데요. 당시 임영웅은 일 대일 본격 대결을 앞두고 정통 트롯으로 도전장을 던졌는데 선곡은 현철 선배님의 내 마음 별과 같이였습니다. 검푸른 밤하늘에 빛나는 별을 배경으로 의자에 앉아서 나긋나긋하고 부드럽게 진심을 전했는데 임영웅은 현철님과는 다른 버전으로 젊고 부드러운 느낌으로 스스로의 장르를 만들며 노래해 주었죠. 특히 임영웅은 무게감과 안정감을 전하면서 고음도 정말 편하고 쉽게 불렀는데 이제는 고인이 된 현철님의 노래가 더욱더 감동적으로 들렸던 영상이 조회수 삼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